씨에프계를 두루 섭렵한 여배우 신세경 씨가 새로운 광고 촬영에 나섰습니다. 이번엔 어떤 광고일까 살펴봤더니 역시 신세경 씨의 이미지와 잘 어울리는 커피 광고를 촬영했는데요. 사랑스러운 그녀 신세경 씨를 광고 촬영 현장에서 만나보겠습니다.
때론 달콤한 마끼아또처럼, 때론 알싸한 아메리카노처럼 다양한 매력을 지닌 분위기 미인 신세경을 광고 촬영 현장에서 만났습니다.
생방송 스타뉴스 시청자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신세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최근 소주, 란제리, 화장품 씨에프까지 섭렵하면서 광고퀸으로 새롭게 떠오르고 있는 신세경이 또 하나의 광고 모델로 나섰는데요.
오늘은 제가 광고하고 있는 네, 커피.
다양한 연출을 위해 준비된 수많은 소품들. 계속되는 촬영에도 지친 기색 하나 없이 아름다운 자태로 촬영에 임하고 있는 신세경의 모습이 보이죠.
커피라는 음료 자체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 때문에 부드럽고 따뜻하고 다정한 느낌이 강한 것 같고요.
평소에 커피 좋아하세요?
아, 예, 그럼요. 네.
평소 커피 마시는 걸 선호한다는 신세경. 때로는 술자리도 그녀에게 즐거움을 준다고 하는데요. 과거 한 방송에 출연한 신세경은 절친으로 알려진 보아와 소주 친구임을 밝혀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자주 만나서 막 매일 술을 마시고 막 이런 건 절대 아니고요. 그냥 즐거운 대화에 도움을 줄 정도? <laughs>
둘 중에 하나 고르라면?
저는 당연히 커피죠. 커피죠. 저는 술, 어? 생각해보면 술도 광고하고 있는 게 있는데. 아, 잠깐만. 어, 아주 즐겁고 좋은 사람들과 좋은 상황에서 네, 즐기는 게 둘 다 현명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신세경은 지난 팔월에 개봉한 영화 알투비 리턴 투 베이스에서 월드스타 정지훈과 연인으로 호흡을 맞췄는데요. 얼마 전 정지훈과의 미공개 키스신이 공개되면서 세간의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아, 촬영했을 때, 아유, 뭐, 재밌었어요. 되게 재밌었고, 그 영화 자체가 굉장히 좀, 어, 재밌게 즐겁게 촬영했던 기억이 많은 영화기도 하고요. 그 장면 찍을 때는 뭐, 좋았죠, 뭐. <laughs>
정지훈 외에도 쟁쟁하고 멋진 상대 배우들과 연기 호흡을 맞춰온 신세경. 하지만 정작 같이 연기해보고 싶은 배우는 따로 있었는데요. 그녀의 마음속에 자리 잡은 그는 바로 미친 연기력으로 인정받는 배우 하정우였습니다.
잘 지냈어?
저요 선배님 나오신 작품은 다 봤어요. 연기도 워낙 잘하시고 또 그 뭐랄까요, 좀 매력 있는 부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네, 좋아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어떻게 대시하면 좋을까요?
개인적인 바람이고요. 아직은 제가 너무 네, 갖춰지지가 않아서 좀 더 나이도 먹고 좀 네, 성숙해지면 뭐 연기력도 그렇고 여러 가지 많이 성숙해지면 그때 좀 제가 스스로 자신이 생기지 않을까.
그동안 수많은 작품 활동으로 숨가쁘게 달려온 신세경은 요즘 잠깐의 휴식기를 갖고 있다고 하는데요. 쉬는 동안 그녀에겐 특별한 관심 분야가 생겼다고 합니다.
요리? 네. 요즘에 요리하는 게 막 재미가 붙어서 계속 막 하고는 있는데 또 이게 시간이 많이 날 때는 잘 할 수 있는데 시간이 좀처럼 안 날 땐 또 힘들어서 스트레스 해소하는데 굉장히 좋더라고요.
청순 글래머한 매력으로 문 남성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신세경. 스물세 살의 꽃다운 나이인 만큼 차기작은 멜로였으면 하는 바람도 살짝 드러내기도 했는데요.
해보고 싶은 역할은 굉장히 많은데요. 음, 악역도 되게 욕심이 많이 나고 장르는 멜로를 꼭 하고 싶어요. 지금 네, 그냥 제가 어, 아무래도 나이가 나이다 보니까 되게 가장 관심이 많이 가고 또 흥미를 느끼는 어, 뭐랄까 관객과 시청자 입장에서도 그렇고요. 제 스스로 그런 장르인 것 같아서 좀 욕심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드라마와 영화, 거기에 각종 씨에프까지 앞으로 더 발전하는 배우로 성장하고 싶다는 신세경.
이렇게 오랜만에 뵐 수 있어서 굉장히 기뻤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 어, 앞으로도 더 발전하는 그리고 좋은 모습으로만 찾아뵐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어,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요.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모두가 부러워하는 차세대 스타 신세경을 만나봤는데요. 그녀의 십 년 후의 모습이 더욱 기대됩니다.